이제 내가 부모님께 갚아야 돼 효. 마음먹고 하루 만에 엎어버려 또 그대들의 가슴엔 대못이 박히고 다시 나를 믿어주기 위해 고개 숙이고 철없었던 나 이제 보답하러 왔어. 가난한 우리 집은 16마디면 됐어. 기초생활 수급자를 보고 누구나 지원받고 싶어 한다면 그건 덜 자란 것 같아. 방학이면 나라에서 지원해준 카드로 편의점 가서 아침 먹고 점심을 때워. 그래도 엄마 아빠 원망한 적은 없어. 오히려 내가 기가 죽을까봐 걱정을 했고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성공해서 꼭 다시 눈물 나지 않게 벌어야 해 돈. 힘들었던 막내 아들 여기까지 왔어. 내밀어줘서 고마워 따뜻한 그대의 손. 아빠는 어서 병실에서 나와 엄마도 이제 나와 행복하게 살아. 내가 할 수 있는 효는 별거 없으면서 있지만 가지고 있는 정신병부터 나아. 대학 가야 해 나는 효를 위해서 나라에서 지원받을 돈을 위해서 학생이란 신분이어야 돈을 주니까 난 급해서 여기 나온 거야. 나를 도와줘. 둘이 헤어져서 떨어져 살아도 자기 탓하거나 나를 동정하지 마. 앞길이 흐릿해도 걸어갈게. 초점 잃은 두 눈이어도 난 괜찮으니까. 야, 두 번 다시는 그대 눈물이 나지 않게 할게. 내 맘이 찢어지니. 야, 배 아파 나 가르치고 기른 당신들께 이 노래를 통해 전해 사랑해. 야.